좀 더 키워야지.
이 역사에 여러분들이 현혹되면 우리나라는 결산납니다.
아니, 아직 안 돼. 요게,
알겠습니까? 대한민국을 뭘로 바꾼다고요? 주식회사 대한민국으로 바꾼다 이 말이야.
응.
자, 대한민국 정부는 그대로 두지만 그 운용체제는 주식회사처럼 단돈 한 푼이라도 아껴가지고 국민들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준다 이 말이야.
올라갔다가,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전망대?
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마이산 휴게소.
진안 마이산 휴게소, 마이산 휴게소에 왔습니다.
지금은 배당금은커녕 국민을 볼모로 잡고 말이야. 뭐 일본하고 싸우면서 경제만 뭐 싸워 뭐 이래저래 경제를 떡을 치는데 국민을 주식회사 대한민국은 거래처인 일본과 중국과 미국과 싸울 이유가 뭐예요?
마이산이 이렇게 멋지게 서 있습니다. 그 산의 구름들이 막 춤을 추는 것 같습니다.
국민이 잘 살게 배당금 많이 나오게 하면 돼.
마이산에서 예, 북을 치고 왔더니 구름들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그래 안 그래요?
좋아가지고.
주식회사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국가의 나라 행정체제를 월급 안 주고 그런 돈 다 지방은행들 월급 다 없애버리고 지방의원 없애버리고 지방자치단체장 대통령이 임명하고 무슨 알겠습니까?
<laughs> 와, 구름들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구름들이. 와, 봐보세요. 구름들. <laughs> 그 구름들 보세요. 와. 와.
뭐든지
가서 한번 보여주고.
국가 살림살이를 주식회사 형태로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국민들 주주들 오천만 명한테 월 한 사람당 오십만 원.
진안 마이산 휴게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구일 에, 진안 마이산 휴게소의 에, 전망대를 향해서 가겠습니다. 전망대. 진안군 마이산 관광 안내도, 구봉산, 구봉산, 운장산 자연휴양림, 운일 알밤, 아, 운일 암반임, 암반이람, 메타 세콰이어 길, 백운동 계곡, 데미샘, 마이산 석탑, 마이산. 예. 자, 마이산 탑사, 마이산 탑사, 운장산 휴양림, 그 위에가 구봉산, 그 위에 주천면, 운이, 우, 우, 운일 암반이람, 용담면, 용담댐이 안천면, 동향면. 와, 이렇게 용담댐을 막아버리니까, 용담댐을 막아버리니까 물이 이렇게 어디 갈 데가 없어가지고 쫙 호수로 다 막혀 있네요. 와, 끝내줍니다. 자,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구름, 구름들 보세요. 구름들. 구름들이 난리 났어요. 우와, 여기도 팔각정이 있습니다. 이야, 우와, 진안 마이산. 우와, 마이산의 전망대에서 바라본 마이산의 모습입니다. 전망대에서 바라본 마이산. 와, 마이산. 구름들 보세요, 구름들. 아, 아까 이쪽에, 이쪽으로 와서 간다 하면, 아, 여기 좀 보기가 힘들겠네요. 어, 마이산을 가까이서 볼 수 있는 방법은 이 전망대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 그 가까이 가버리면은 마이산을 볼 수가 없어요. 숲에 가려서. 여기 전망대를 참 잘 만들어 놨네요. 전망대에서 바라봐야 이렇게 마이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이산을 좀 더 키워서 봐볼까요? 우와, <laughs> 너무 키워가지고. 아, 약간, 어, 너무 커졌다. 어, 너무 적어졌다. 어, 어, 커졌다, 작아졌다. 막 그러네. 아이고. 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아, 됐습니다. 좀 더 키워볼까요? 아유. 아. <laughs> 마이산이 가까이 보입니다. 가까이. 예, 이렇게. 여기 밑에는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차들이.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 밑에는. 예, 고속도로. 앞에는 휴게소가 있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은, 예, 꼭 사람 얼굴 같은 모습도 있고, 산이. 예, 구름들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예, 그 마이산에서 북을 친 이후에 뭐 전체 구름들이 뭐 난리가 났어요. 아, 구름들 보세요. 예, 일단 뭐 북을 잘 쳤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아니 사람들이 아니고 하늘에서 구름의 모양을 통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팔각정, 마이정. 아, 마이정입니다. 마이정. 한번 올라가 볼까요? 마이정? 마이정은 못 올라가게 딱 막아놨습니다. 마이정. 막아놨죠? 음, 못 올라갑니다. 안전상의 위험으로 인해서 마이정은 올라갈 수 없습니다. 아, 여기서 보면은 마이산이 가을 마이봉, 겨울 문필봉, 겨울에는 문필봉입니다. 문필봉. 여름에는 용각봉, 봄에는 돛대봉입니다. 돛대봉. <laughs> 정말. <laughs> 봄에는 돛대봉, 여름에는 용각봉, 그리고 겨울에는, 겨울에는 문필봉, 가을에는, 가을에는 마이봉. <laughs> 예, 다양하게 이렇게 사진도 잘 찍어놨습니다. <laughs> 실제는 이렇습니다. 예, 지금은 에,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인데 아주 멋있네요.
와, 이제 구경은 다 시켜드렸으니까 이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와, 여기, 와, 여기 북도 치는데요? 누가? 따다다다다다다다 아니? 아,
정치는 뭐냐? 정치는
야,
국민을 설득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자는 정치에 나오면 안 돼.
마이, 진안 마이산 휴게소에서 어, 마이산을 일단 찍어드렸습니다. 사람들이 올라왔어야, 같이 올라왔어야 되는데 혼자 올라오던 바람에 사진도 하나 못 받고 그냥 이렇게 에, 보십시오. 허경영 홍보단, 중산주의, 허경영 제대로 알자. 야, 삼삼, 예, <laughs> 팔삼이사, 칠삼삼일, 삼, 팔삼 더, 삼사 더, 더자로 들어가네, 두 개 다.
국민들의 이 원한 어려운 이 어려움을 이 세계
두 개 다 더자로 들어갑니다, 더자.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허경영.
예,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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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예, 지금부터 그러면 북을 한번 치겠습니다.
북 한번 쳐. 자, 우리 백동전사 여기서 서른세 번 또 북을 한번 치고 이동하겠습니다.
고생살이 하면서
혁명의 북을 울려라!
고생하니까 스물아홉 살에 만나고 스무 살에 박근혜 맞나 안 맞나? 이것은 그 이십 년이라는 기간이 맞아 안 맞아요? 요셉이 마치 정치하는 사람 집에 가서 종노릇 한 것도 정치를 거기서 몇 년간 배웠어요. 그리고 또 감옥에 쳐들어가서 또 십삼 년간 또 그 나라 바로 통치하는 나라의 모든 인물들 감옥에 앉아서 다 멸시해버려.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깨달아 안 깨달아? 그러니까 이런 고난의 기간에 교육.
기간이 있다는 거 알아야지. 그냥 승승장구 올라간다고 나라 다 말아먹고. 맞아 맞아요. 절대 벼슬 감투 순탄하게 올라간 사람 절대 민족을 구할 수 없다는 걸 앞으로 명심해야 돼요. 여러분, 그 사람의 이력서에 여러분들이 현혹되면은 우리나라는 절대. 알겠습니까? 대한민국을 뭘로 바꾸는다고요?
예.
주식에서 대한민국으로 바꾸는다 이 말이야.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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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
대한민국 정부는 그대로 두지만 그 운영체제는 주식회사.
이제, 그, 이제, 전주로 이동합니다.
잔돈 압축해서 뺏겨가지고 국민들 주식에다 배당금을 준다 이 말이야.
여기서 사진을 한번 찍고 있는데, 여기서 사람들 찍어갖고, 사진은 마이산 여기 사진 찍고.
지금은 배당금은커녕 국민을 볼모로 잡고 말이야.
여기서?
뭐 일본하고 싸우면서 경제 망하는 거 싸우고 뭐 이래저래서 경제를 꼴치는데 국민을 주식에서 대한민국을 일으키는 일본과 중국과 이라크와 싸울 이유가 뭐예요?
빨리 오세요! 사진 한번 찍고 빨리 와요.
국민이 잘 살게 배당금 많이 나오게 하면 돼. 그래 안 그래요?
아, 이제 여기서 종방하고, 예, 전주로 갔다가, 아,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주식에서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국가의 예산을 국경 백 명 주고 월급 주고 그런 돈 다 지방으로 다 뺏겨버리고 지방으로 다 빼버리고 지방자치를 지방재판이라고 임명하고 무슨 생각했습니까?
전주 시청, 전주역에서 다시 북 한번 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국가 살림살이를 주식회사 형태로 일부 주식에서 국민들 주식이라고 한 마음에 이렇게 월 한 사람당 백오십만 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